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의 마음을 중요하게 보시는 오직 믿음 하나님 나라. 우리의 생각을 중요하게 보시는 오직 믿음 하나님 나라. 어떠한 상황에서도 말씀을 기억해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 생각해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말씀을 기억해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 생각해요. 우리의 마음을 중요하게 보시는 오직 믿음 하나님 나라. 우리의 생각을 중요하게 보시는 오직 믿음 하나님 나라.
친구들, 오늘 말씀 제목은 삼십칠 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려요예요. 무슨 이야기일지 궁금하지요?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사무엘상 이십육 장 이십삼 절 하반절 말씀.
와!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다!
다윗 만세! 다윗 만세! 음, 내가 왕인데 백성들이 나보다 다윗을 더 좋아하다니. 이러다가 내 자리까지 넘보겠군. 안 되겠어. 다윗을 이대로 놔둘 수 없어. 다윗을 죽여야겠다.
어머나, 어떡해요? 사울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한다는 무서운 이야기를 들은 다윗은 사울왕을 피해 도망을 갔어요.
다 같이 하길라산에 숨어 있다지. 다윗을 잡으러 가자!
사울왕은 많은 군사들을 이끌고 다윗을 잡으러 갔어요. 다윗은 사울왕의 소식을 듣고 정탐꾼을 불러 명령했어요.
사울 왕이 어디까지 왔는지 자세히 알아봐 주십시오.
네, 저희가 다녀오겠습니다. 저기군, 저기야. 저기에 사울왕과 군대가 있어. 어서 가서 다윗 장군에게 이야기합시다.
사울의 군대가 머물고 있는 곳을 알게 된 다윗은 아비새와 조심스럽게 사울왕이 잠든 곳으로 들어갔어요.
다윗 장군님, 사울왕이 자고 있으니 지금 죽일 수 있습니다. 제가 사울왕의 창으로 사울왕을 죽이겠습니다.
안 됩니다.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사울 왕의 죽고 사는 것을 결정하시는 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도 지금 당장 사울은 지금이라도 당장 다윗 장군을 죽이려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우린 여기서 사울 왕의 창과 물병만 가지고 나갑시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왕과 그의 군사들을 깊은 잠에 들게 하셨고 두 사람은 창과 물병을 가지고 아무도 모르게 살금살금 빠져나왔어요. 다윗은 사울왕에게 억울한 마음이 많았지만 마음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그대로 나왔어요.
친구들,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는 사울왕을 어떻게 대했나요? 맞아요. 하나님이 세우신 왕을 함부로 죽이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렸어요. 우리 친구들도 내 마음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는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하나님 아버지, 억울하고 속상한 일이 있어도 화내거나 내 마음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을 더욱 소중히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연약한 나의 맘 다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